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이렇게 가만히 살펴보면 세상 사람들이 흔히들 하는 말로 속고 속이는 그런 사람들이 참 많다. 너무 착해서 속기도 하고 너무 악해서 다른 사람을 속이기도 하는, 우리 주변에 그런 모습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특별히 약한 자들을 넘어뜨리고 또 약한 자들에게 속임수를 써서 그 약한 자들을 괴롭게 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게 돈이든 그게 힘이든 그것이 무엇이든 약자들이 고통당하고 약자들이 어려움 당하고 억울한 일 당하는 것, 이건 참 너무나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진짜 더 마음이 아픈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모든 것을 다 이끌어 가시는데 그 말씀의 권위를 무시하고 그 말씀의 권위를 우리 믿는 사람들조차도 잘 믿지 못하는 그런 너무 가슴 아픈 그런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 않나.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는 떨어지고 오히려 세상 사람들의 말은 더 신뢰가 가고, 그죠? 또 거짓되고 아첨하고 교만하고 자기를 자랑하는 그런 말들 속에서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까? 요즘은 예수 믿는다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어떤 면에서 더 힘들어지는 그런 세상 같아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 그 이유일 수도 있고, 또 한편은 세상이 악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자들이 점점 많아지게 되고, 나름대로 세상이 과학, 기술을 통해서 발전하고 사람들이 점점 똑똑해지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경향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마치 바벨탑을 쌓아서 저 하늘에까지 이르자 했던 그 시대, 바벨탑 그 시대 사람들처럼 인간의 교만이 얼마나 높은지, 얼마나 대단한지. 오늘 시편 12편의 이 다윗의 고백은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자기의 권위를 가지고 세상을 흔들고 약자들 괴롭히고 또 무가치한 말로 자기를 드러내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그것들을 어떻게 이겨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변화가 많은 세상 속에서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지도 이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거짓을 말하고 교만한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구원해 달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악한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런 모습, 악한 자들이 득세하고 악한 자들이 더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 그 세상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거죠. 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다윗이 자기의 시대를 가만히 되돌아보니까 경건한 자들이 점점 점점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충실한 사람들이 점점 점점 없어진다. 그리고 악한 사람들, 거짓말하는 사람들, 자기의 필요와 자기의 이익에 따라서 사람들을 적당히 이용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이 세상 속에 점점 많아지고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믿을 만한 사람 점점 사라지고, 정직함? 그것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가치가 아니에요. 오히려 정직한 것이 손해보고 정직한 사람이 바보가 돼버리는, 착하게 산다는 것이 바보가 되는 그런 세상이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죠. 그런데 지금 이 다윗의 시대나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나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다윗은 거짓말하고 자랑하는 혀로 떠드는 자들, 하나님 그들을 끊으소서, 그들을 심판하소서, 그들의 자랑이 끝나게 하소서. 거짓말하고 악을 행하면서도 교만하고 자기가 죄인지도 모르고 오히려 그것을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자랑스럽게 여기는 그 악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끊으시고 그 자랑을 끊어버리소서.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다윗은 자신이 무엇을 하겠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믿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인들은 어때요? 아, 내가 잘못했어요. 알았습니다. 미안합니다. 절대로 이렇게 하죠. 오히려 악인들은 어때요? 우리가 이기리라. 우리의 혀가, 우리 말이 이기리라. 누가 감히 우리를 주관하냐? 하나님이 어찌 감히 우리를 주관하냐? 그럴 수 없다.
하나님을 모독하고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교만이 하늘을 찌르는 듯한 그런 소리들을 하고 있다는 거죠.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길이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하미로다. 이렇게 세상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경건한 사람들의 모습은 점점 사라지고, 이렇게 악한 사람들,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득세하고 이런 사람들이 큰 소리치고 이런 사람들이 마치 자기가 성공한 사람처럼 이렇게 떠들고 다니는 그런 모습들. 다윗은 그것을 보면서 너무나 마음이 아픈 거죠. 왜 경건한 자들이 신뢰받지 못할까? 왜 경건한 자들이 이렇게 고통 속에 아픔 속에 내몰려야 될까? 다윗은 경건한 자들이 잘 되고 악한 자들이 심판받아야 되는데 자기 눈앞에 펼쳐지는 모습을 보니까 이 반대되는 그런 모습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 이 말은 결국은 뭐예요? 좁은 길을 걸어가는 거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편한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것이 바로 좁은 길이고 좁은 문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 속에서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 좁은 문을 향해 가는 것, 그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핍박당하고 어려움 당하다 보니까 그 좁은 길 걷는 것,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을 포기하고 그냥 편한 대로 세상 사람대로 그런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거죠. 다윗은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고난 속에 있으면서 자신을 비난하고 자신을 괴롭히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자기 자신을 구원해달라 그렇게 기도를 하죠. 그렇게 응답을 기다리던 다윗은 결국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일어나 가련한 자들과 궁핍한 자들을 안전하고 자유롭게 하실 것이다. 이 약속을 받게 되죠. 그 약속이 오늘 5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힘들고 어려움 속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다는 거예요.
내가 가련한 자들, 눌림을 받는 사람들, 궁핍한 자들, 그들을 내가 안전한 지대로 내가 두어 주겠다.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께서 지키시겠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겠다. 바로 그런 거죠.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확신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철저히 믿는 그런 고백을 또 하고 있죠. 우리가 여러 가지 아픔과 상처 속에서 누가 우리의 위로가 될까? 하나님이. 오늘 이렇게 궁핍한 자들, 눌림당한 자들, 가련한 자들, 이들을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안전한 지대로 그들을 보낼 것이다. 안전한 지대 속에서 그들을 내가 도울 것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다윗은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가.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더 붙잡게 되는 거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윗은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마치 7번 단련해서 불순물이 제거된 순결한 은과 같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흠도 없다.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다, 완벽하다. 그래서 나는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시편 112편 7절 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마다 날뛰는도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바로 이런 모습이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배할 때 우리는 7번 단련해서 불순물이 완전히 제거된 그런 은과 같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이 모든 어려움들을 이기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하죠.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흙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그렇죠. 여기서 7번이라는 것은 뭘 말하는 거예요? 완전성, 완벽함. 7이라는 숫자가 완전 숫자이잖아요. 7번 단련했다. 이 말은 뭐겠어요? 완벽하다, 완전하다. 하나님의 말씀이 완벽하고 완전하다는 사실을 다윗은 확실하게 지금 느끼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악한 사람들이 판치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참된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것, 좁은 길을 걸어가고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완전한 이 약속의 말씀을 믿을 때 우리가 참다운 신앙의 길을 걸어가고 좁은 길, 좁은 문도 우리가 넉넉하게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의 주변에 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말들을 하고 있을까요? 아주 날카로운 비난들, 그죠? 또 허탄한 약속들, 지키지 못할 약속들을 너무나 남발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그죠? 또 교만해서 자기 자랑을 통해서 남들을 또 상처 주는 그런 모습들, 그잖아요. 이 세상의 역사를 바라보면 어떻게 하든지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 이 권위를 떨어뜨리려고 굉장히 애를 썼죠. 야, 하나님 믿는다고 되냐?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고 뭐 도움이 되냐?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는 것 같냐? 하나님 너 안 도와줘. 하나님이 계시면 네가 왜 이렇게 고통당하냐? 차라리 눈에 보이는 돈을 믿고 권력을 믿고 힘을 믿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에 대해서 계속해서 도전하는 이것이 바로 세상의 모습들 아니겠어요? 그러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증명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도전하면 도전할수록 하나님의 말씀의 진가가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요. 이스라엘과의 관계 속에서 이방 나라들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진멸하고 하나님께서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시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셔서 결국 그들을 승리하게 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구약 성경을 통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로 분리될 수 없다는 것. 그래서 이사야 40장 8절 말씀에 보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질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그렇기 때문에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거기에 굴복당하고 그것 때문에 좌절할 것이 아니라 영원한 말씀, 그 말씀을 붙잡고 인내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숙한 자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길이다. 이렇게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거죠. 세상이 거짓될수록, 세상이 악할수록 우리가 붙잡을 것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 왜요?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기 때문에.
나라도 왕조도 다 무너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원한 이 말씀을 붙잡을 때 우리가 안전한 거지. 잠깐 있다가 사라질 권력, 잠깐 있다가 사라질 그 무엇, 그러면 그 왕조가 그 권력이 무너지는 순간 그것을 의지하는 모든 사람들도 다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기독교를 말씀의 종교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이 세상이 무엇으로 창조됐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 이 세상의 시작도 말씀으로 시작됐어요. 말씀이 빛이 되셨고 말씀이 실제가 됐고 말씀이 생명이 되고 이 말씀이 우리의 법이 되고 이 말씀이 육신이 되고 이 말씀이 십자가가 되고 이 말씀이 성령이 되어서 오늘 우리 속에 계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시작해서 말씀으로 이어지고 말씀으로 성취되는 것, 그게 바로 기독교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를 말씀의 종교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면 기독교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으면 믿음은 완전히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말씀으로 시작되고 말씀으로 진행되고 말씀으로 성취되는 것. 그래서 기독교를 말씀의 종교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 성도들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 그러기 때문에 참된 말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기 때문에, 영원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불의한 길을 걸어가고 불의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참된 말을 해야 된다. 이 말은 자기를 드러내는 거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이 말이 자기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의 말은 단순히 그 사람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을 드러내는 거다. 오늘 우리가 참된 말을 하고 바른 말을 하고 진실된 말을 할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나는 거예요. 말은 곧 그 사람을 드러낸다 그러잖아요. 어떻게 했으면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다. 야고보는 그렇게 말하고 있을 거예요. 누구나 이 말 때문에 무너지고 말 때문에. 지금 대선 후보들도 대부분 이 말에 대한 실수 때문에, 자기가 한 말 때문에 무너지게 되고 상처를 받게 되고 지지율이 올랐다 떨어졌다 그러잖아요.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 그 말 한마디에 따라서 표들이 움직이고 말 한마디에 따라서 지지하는 사람들이 여기 왔다 저기 왔다 그러잖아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대선 후보보다도 더 중요하게 이 말에 대한 책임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기 때문에, 우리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될 수 있느냐 없느냐, 그렇기 때문에 더 그런 거죠. 사도 바울이 자신은 죽고 자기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라고 고백한 것처럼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고 한다면, 내 안에 살아계신 말씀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말을 해야 되고, 세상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그런 말을, 무엇보다도 생명을 구하는 그런 말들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의 말은 사람들의 영혼에 상처를 주는 말이 참 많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연약한 영혼들을 치유해 주는 말씀. 다윗이 자신의 눈으로 보는 세상을 바라볼 때 상처받고 아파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자기를 괴롭히는 사람 때문에 너무 괴로웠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그의 영혼이 치유되고 불안에서 벗어나고 염려 걱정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인내하며 승리할 수 있었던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영혼을 치유해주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사람들의 말은 신앙들을 흔들어 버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어때요? 우리의 신앙을 더 확고하게, 믿음을 더 굳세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연약한 사람들이 성경에 보니까 선지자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러 가지 염려와 걱정 때문에 불안에 떨다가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어떻게 해요? 다시 견고해지잖아요. 모세도 마찬가지고 여호수아도 마찬가지고 엘리야도 마찬가지고 구약에 있는 수많은 선지자들이 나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염려와 불안 속에서 어떻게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었어요? 어떻게 그들이 다시 승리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그 말씀을 붙잡고 위로받고 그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었다. 성경이 우리에게 증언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우리를 치유해주고 그 말씀이 우리를 이기게 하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가다 보면 무엇이 거짓인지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분명하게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않으니까 거짓인지 진리인지도 구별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길인지 원치 않는 길인지 이거 구별 못하는 거예요. 왜요? 말씀을 붙잡지 않으니까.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통해서 보면 분명하게 드러나는데, 그래서 우리가 2021년도 살아가면서 무엇보다도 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진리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바른 길을 갈 수 있고, 그래야 우리가 온전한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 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세상으로부터 흔들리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멈추게 하고 우리를 더 견고하게 세워주고 무엇을 해야 될지 깨닫게 해주는 것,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진리의 길을 걸어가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작품이다. 제품이 아니라, 공장에서 찍어내는 제품이 아니라 하나하나 하나님의 손으로 만드신 걸작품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 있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관심 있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감찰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어떻게 하든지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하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죠. 변화무쌍한 이 세상 속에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참된 신앙의 길이고 이것이 2022년도를 승리의 해로 만들 수 있는 비결입니다. 사랑하는 원미동교회 성도 여러분, 2022년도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위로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확신하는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